<clears throat> 예, 이제 오늘을 마지막으로 이제 HLB 그 분석 영상은 당분간은 이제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HLB 영상을 올리면서 뻔히 이제 조회수가 나오는 걸 알면서도 굳이 이제 오늘 기점으로 좀 당분간 올리지 않는 이유는 뭐 이제 제 본심이나 진심을 알아주신 분도 충분히 계시는 것 같고, 그리고 최근 이제 상한가를 난 이후에 이 4개의 봉에 대한 분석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좀 더 신뢰가 가고 좀 공부를 하고 싶다 하시면은 기존에 제 영상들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걸 보시고 또 그런 데서 댓글 달아주시면 거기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뭐 오늘 또 장이 끝났는데 뭐 좋지 않게 끝났죠. 4.9% 받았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상한가, 특히 장대 양봉을 세운 이 양봉의 중심선, 특히 저희 구독자분들은 많이 알고 계시겠지만은 이 양봉의 중심선 상당히 중요한 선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무너졌고요, 오늘 기준으로. 그리고 지금 아래 보시면은 LRS의 이평선을 보시면 추세가 완전히 이제 꺾였다라는 시그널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게 오늘 시가 정도에 이미 나왔고요. 그래서 요게 나오면은 어떤 식으로 가냐면은 이렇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꺾였죠. 이렇게 꺾이고 이렇게 꺾이면은 지금 보시면 이런 상황인 거죠. 이런 상황인 건데 이렇게 꺾이면은 이제 흘러내릴 가능성이 있다라는 내용이에요. 어쨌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비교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면은 오늘 똑같은 이런 비슷한 상황이 제주반도체에 있었습니다. 보시면 똑같죠, 거의. 얘는 보시면은 양봉 중심선 똑같이 닿았어요. 닿았는데 뭐가 달랐냐면은 양봉을 세운 다음 날부터의 거래량이 완전히 말라 비틀어져야 되거든요. 이게 다 합쳐봤자 이 장대 양봉 거래량이 안 나옵니다. 그리고 이 거래량을 선을 그어 보면은 이전에 역대급 거래량 수준으로 거래량이 많이 나왔어요. 이걸 비교해서 봤을 때 HLB 보시면은 그렇지 못하다는 점. 거래량은 그래도 직전 거래량보다 많이 나왔지만은 이 상한가를 간 이후에 거래량이 상당히 좀 많다는 점, 이런 점이 좀 걸림돌이 있었고요. 그리고 중심선까지 닿았고 그 하단까지 이미 하락을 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지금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이 양봉을 메울 가능성이 상당히 있을 수 있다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여기 지금 밑에 그거는 요 선은 직전 이전에 2020년도 6월의 저점이자 양봉을 세웠던 점이자 양봉의 중심선을 받쳐서 갭상승을 올렸던 상한가의 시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기가 상당히 강한 지지선으로도 해석이 되기 때문에 계속해서 밑으로 내리려는 그런 시그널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차거래 추이를 보시면은 대차거래가 준 것 같았지만은 다시 증가하는 모습, 보이고 있고, 공매도 흐름 잠깐 보시면은 공매도가 지금 오늘도 9.2%인데 이걸 보시면 안 되고 이제 거래량이니까 공매도 거래대금 보셔야 됩니다. 39억 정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흐름이 가고 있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좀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은 이렇게 지금 뭐 차트를 분석을 하고 뭐 이거는 확률적으로 높은 겁니다. 제가 뭐 엄청 잘해가지고 이거를 이 상한가 간 이후에 이 중심선이나 이런 것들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어찌됐건 확률적인 건데 확률이 틀릴 수도 있어요. 이 중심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이걸 기회라고 살 수 있는 종목을 사야 된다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렇지 않은 저는 종목이다, 좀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고 싶어요. 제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셨을 때 주식시장에서 2600개 정도의 종목이 있고요. 그리고 적자를 보지 않고 부채 비율이 엄청 높지 않은 그런 기업들은 한 500개에서 뭐 많게는 700개 정도 되는 기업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뭐 시가총액 이거저거 갈리고 하면은 실질적으로 내가 정말로 사고 싶은 회사, 떨어졌을 때 사고 싶은 회사는 한 100여 개 정도로 압축이 됩니다. 그 중에서 이 HLB가 있느냐, 제 기준에서는 저는 없다고 보고요. 많은 분들이 이제 바이오 종목이 뭐 이건 다르다, 세력주다 하는 건데 착각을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은 세력주 뭐 물론 있습니다. 작전도 물론 있고 매집도 있고 띄우기도 있습니다. 그 사이 속에서 내가 세력주를 찾아가지고 매매를 계속 했을 때 그 세력을 내가 이길 수 있는 근거는 무엇인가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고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은 막연한 상승보다는 다시 한번 이 종목에 대한 본질적인 의미를 한번 되새길 필요가 있고, 그 오너에 대한 그 주주와의 그 신뢰성도 다시 한번 확인할 필요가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오늘 이후로 뭐 날아가시면 축하드리고 박수 드리겠습니다. 뭐 제가 뭐 이걸로 뭐 제 리딩을 하는 거 아니니까. 그리고 이 상한가가 메워졌을 때 이 또 쌓인 물량은 또 어떻게 처리해야 할까? 이것도 저는 상당히 좀 궁금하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 여러분들 잘 참조하셔가지고 투자하신 데 있어가지고 조금이나마 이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또 좋은 인연으로 또 만나서 또 이제 다른 영상이나 좀 정상적인 대화를 좀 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과거에도 제가 셀트리온 고점에서 계속 그렇게 이제 이거는 지금 힘든 시점이고 뭔가 보여준 게 없고 고평가고 이렇게 계속 얘기를 하면서 다른 종목들 좀 덜 떨어졌을 때 셀트리온 먼저 떨어졌었어요. 그리고 그때 저를 비난하시는 분도 참 많았고, 또 이걸 또 진실되게 들으셔가지고 지금도 아직도 연이 돼서 계속해서 연을 이어가고 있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그러니까 뭐 저희 같은 투자자인데 뭐 적이 어디 있고 뭐가 있겠습니까? 솔직히 조금 더 이 방송을 하면서 비록 이제 얼굴을 보고 있지 않지만은 좀 더 대면하는 사람처럼, 그리고 좀 진솔하게 영상을 좀 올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계기로 좀 더 이상 이제 영상을 올리진 않고요. 다음 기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주말 잘 보내시고요. 비록 제가 좀 부정적으로 얘기하지만 급등하셔가지고 좋은 성과 이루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